안녕하십니까. 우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삼월 십육일부터 원주혁신도시, 원주기업도시, 서울경부 고속버스터미널 간 고속버스가 운행을 시작합니다. 일, 구 회 운행이 되며 원주혁신도시 서울 가는 약 한 시간 오십오 분, 원주기업도시 서울 가는 약 한 시간 삼십오 분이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. 모든 차량은 이십팔 석 우등버스로 운행이 되며 성인 요금 기준 원주혁신도시 서울가는 만 천삼백 원, 원주기업도시 서울가는 구천육백 원으로 운행이 됩니다. 탑승 장소는 원주혁신도시 정류장은 국민건강보험공단 정문 앞 버스 정류장이며 원주기업도시는 스타세븐 횡단보도 건너편 버스 정류장에서 탑승하시면 됩니다. 예매는 고속버스 모바일에서 가능합니다. 예, 이제 뒤에 예, 시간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